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만져볼 수 있는 돈 단위는 크게 억 단위일 텐데요. 재벌들의 재산을 이야기할 때 조라는 단위가 언급되곤 하죠. 과연 조 단위의 돈은 얼마나 큰 돈일까요? 한번 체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조가 있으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백만 원, 오백만 원, 천만 원, 일억 원, 일억 원, 십억 원, 다시 일억 원, 십억 원, 백억 원, 천억 원, 일조 원. 이천이십 년 기준 서울 땅 만 육천육백팔십 평, 미스터피자 슈림프 골드 라지 사이즈 이천칠백팔십오만 오천백오십삼 판, 삼성 서초사옥 일 점 삼사 채, 벤츠 S클래스 오천 대, 에르메스 버킨백 오만 삼천칠백 개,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 금 만 오천오백사십칠 킬로그램, 아이더블유씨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팔만 삼천삼백삼십삼 개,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 천오백오십팔 대, 엘지그램 십칠 인치 노트북 육십육만 육천육백육십육 대, 최저시급 기준 알바 일억 천사백육십칠만 팔천팔백구십구 시간, 만 삼천이백칠십삼 년, 전국 고등학생에게 갤럭시탭 한 대씩 선물 가능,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이억 사천삼백구십만 이천사백삼십구 잔, 팔천백칠십만 칠천삼백십칠 리터, 반포자이 아파트 삼십오 평 삼백사십일 세대, 성수동 갤러리아 포레 칠십 평 이백삼십오 세대, 청담동 초역세권 지상 오 층 지하 이 층 빌딩 스물세 채, 하루에 매일 백만 원씩 이천칠백삼십구 점 칠삼 년 생활. 일조라는 쉽사리 만질 수 없는 돈, 막연히 얼마나 큰 돈인지 저희 궁금증에서 시작된 콘텐츠인데요. 여러분에게도 궁금한 질문사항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궁금증을 풀어드릴 돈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